레빈 검정 Levene's test는 두 개 이상의 집단 간의 분산이 동일한지 등분산성을 검정하는 통계적 방법입니다. 주로 분산 분석 ANOVA나 회귀 분석 전에 등분산성 가정을 확인할 때 사용돼요. 레빈 검정 요약. 목적 집단 간 등분산성 HOMOSCEDASTICITY 여부 확인. 귀무가설 H 모든 집단의 분산이 같다. 대립가설 H 적어도 하나의 집단은 분산이 다르다. 사용 상황 ANOVA, 회귀 분석 등에서 등분산 가정 확인 시. 대안 검정 바틀릿 검정 정규성 강하게 가정, 브라운 마이너스 포사이드 검정 중앙값 기반, 이상치의 강함. 작동 방식 간단 설명. 1. 각 집단의 데이터를 집단 내 평균 또는 중앙값으로부터의 거리로 변환. 2. 이 변환된 값들로 일원 분산 분석 ANOVA 수행. 3. 유의 확률 p-value를 통해 등분산 여부 판정. 해석 방법. P-value 0.05 귀무가설 채택 등분산성을 만족한다. P-value 0.05 귀무가설 기각 등분산성이 아니다. 비등분산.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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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시. 예를 들어 세 개의 집단 A, B, C가 있을 때 Python from scipy stats import levene 해시태그 각 집단의 데이터 A 10, 12, 11, 13, 12 B 20, 22, 19, 23, 21 C 30, 29, 35, 31, 33 해시태그 레빈 검정 stat PLEVENEABC PRINT F statistic stat P-value P. 출력 결과 P 0.45이면 등분산성을 만족한다고 볼 수 있어요. 주의할 점. 레빈 검정은 정규성에 민감하지 않아서 실무에서 바틀릿 검정보다 더 자주 사용됨. 극단값 아웃라이어에 민감한 경우는 브라운 포사이드 검정이 더 나음. 중앙값 사용. 필요하면 SPSS, R, Python 등에서 레빈 검정을 적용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혹시 어떤 데이터에 적용할 건지 알려주면 더 구체적으로 도와줄 수 있어요.